안녕하세요. 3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유연석, TV OTT 통합 출연자 화제성 1위 차지. 배우 유연석이 TV와 OTT를 통합한 출연자 화제성 조사에서 1위를 기록하며 큰 주목을 받았다. 오랜만에 예능에 출연한 배우 고현정은 2위를 차지하며 화제를 더했다. K콘텐츠 온라인 경쟁력 분석기관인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발표한 12월 1주차 화제성 조사에 따르면 MBC 금토 드라마 지금 거신 전화는의 주인공 유연석이 1위를 차지했다. 유연석은 작품 속에서의 활약뿐 아니라 프로그램 전반에 대한 관심을 견인했다. 2위는 TVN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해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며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은 고현정이 올랐다. 3위는 지금 거신 전화는에서 유연석과 호흡을 맞추며 인기를 끌고 있는 배우 채수빈이 차지했다. JTBC 주말 드라마 옥시부인전으로 돌아온 임지연은 4위를 기록하며 화려한 복귀를 알렸고 SBS 금토 드라마 열혈사제 2에서 활약 중인 김남길이 5위를 차지했다. 6위부터 10위는 각각 TVN 사랑은 외나무다리에서의 주지훈, 넷플릭스 트렁크의 공유, 사랑은 외나무다리에서의 정유미, JTBC 조립식 가족의 황인엽, 그리고 트렁크의 서현진이 이름을 올렸다. 이번 조사는 11월 25일부터 12월 1일까지 방송되었거나 공개 예정인 TV와 OTT 드라마 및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배우와 출연자를 대상으로 진행됐다. 화제성은 뉴스 기사, 네티즌 반응, 영상 클립, SNS에서 발생한 프로그램 관련 데이터를 분석해 산출되었으며 조사 정확도는 97% 이상으로 신뢰도를 높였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문화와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